툭툭 타다라 톡 타 톡 타 톡톡 두루두루 타 톡 타. 엔더맨이 어디만 할까? 어, 엔더맨. 엔더먼? 엔더먼드 엔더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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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돌아다니. 아, 뭐, 아, 생각해보니까 엔더 세계에서 엔더 드래곤 잡았으니까 엔더 세계에서 잡으면 되려나? 엔더 세계 가려고 엔더 드래곤 잡으려고, 아, 엔더맨 잡으려고 했는데 엔더 드래, 엔더 그 세계에 엔더, 엔더맨들이 많았네? 그럼 개꿀이지 뭐. 뱅뱅뱅 이거 그냥 가지고 갈까? 그냥 가지고 가야겠다. 엔더맨들아 덤벼라. 엔더맨들 덤벼. 한 명만 덤벼라. 이것만 얻으려고 하는 거겠구나. 도망가지 마! 어딨냐? 야, 도망가지 마! 이리 와! 넌 나에게 죽은 목숨이야. 어, 나 어딨지? 아, 뭐야, 어딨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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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기다. 어이, 좋아. 아, 안 나왔네. 배고프면 좀 채우고 갈까? 아직 가시여가지고 얘네들이 때리면 쟤네들만 있기 때문에. 빡! 어딨냐? 어딨냐? 있다. 꺼져. 꺼져. 나 때려, 나 때려, 나 때려, 제발. 아! 아, 야.
Hey, come on. 아, 진짜 안 나오네. 어디 갔냐? 꼭 죽여보고 싶은데. 어디 갔냐? 째냐? 아, 걔 안 나와. 너 언제 사렙 됐냐? 헐. 엔더 드래곤 잡아가지고 오십사 렙까지 올라갔다가? 다 같이 덤벼. 니도 덤벼. 니도 덤벼. 아, 얘 다 튄대. 얘네 다 튀어. 니냐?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지? 어, 가, 다 같이 덤비니까 좀 힘들다. 그럼 뭐해, 내가 더 센데. 짭돌이부터 죽여야겠다. 짭돌아. 짭돌아, 안녕? 너도 짭돌이야. 너도, 너도 짭돌이야. 아, 저기 수선이 붙어있기 때문에 때리면서 근데 난 또 배고프다. 진짜 짜증나네. 이 새끼가? Hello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잠깐만, 죽겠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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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제 얘 죽이고. 또 없냐?
너냐? 응. 너구만? 꺼져, 새끼야. 몇 개냐? 여섯 개? 여섯 개 너무 적어. 톡, 탁, 톡, 탁, 툭, 탁, 툭, 탁, 톡, 톡, 툭, 탁. 빠! 아, 왜 안 나, 안 나오냐. 이제 좀 죽자. 야, 벌써 이렇게 달았어? 아, 오늘 인챈트 했는데? 일단 얘 죽었고. 안 돼! 가지마! 어? 쉣. 아, 진짜 떨어져 죽냐? 바보 같았다. 가지 말자. 아, 그러기엔 너무 아까워. 좀 가보자. 거의 손흥민 군대 간 것 같아. 야, 손흥민 군대 왜 간 거야? 아니, 아시아 그것도 이겼, 아시안 게임인가? 그것도 이겼으면서. 툭툭 타라타라. 탁.
한번 이거 던져서, 아, 여섯 개밖에 없네. 그럼 뭐 쌓고 올라가야지 뭐. 툭, 탁, 툭, 탁, 두루두루. 웬일로 이렇게 엔더맨이 없냐? 그럼 뭐 난 개꿀이지. 좋아. 툭, 탁, 툭, 탁, 두루두루. 탁, 툭, 탁, 툭, 탁, 두루두루. 아! 쉣! 좋아. 십이 개밖에 못 가. 안, 안 깼어, 내가? 이십삼 개면 뭐 충분. 이번엔 되겠지? 어, 됐다. 오, 미쳤다. 나 여기 처음 와봐. 없을 때, 어차피 없을 때는 얘네들 잡으면 되겠네. 이렇게 되시니까. 갈까? 아, 무서운데? 슈! 망한 것 같아. 다시. 슈! 좋아. 망한 것 같은데? 다시 돌아가. 슈! 야, 다섯 개 금방 쏘셨다. 어? 이것들 좋지, 이것들. 아이고, 아이고. 와우, 미친. 나 배고프다. 이거 먹으면 배고픔 차나? 먹는 건가? 뭐지? 차는데 티피가 된다. 오, 신기. 오! 오! 신기. 오! 와우, 뭐야, 왜 때려? 씨발놈이? 씨발놈이?
씨발놈아. 어딨냐? 개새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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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왜 나 또 때려? 씨발놈이. 저쪽으로 가야 하나? 슈! 안녕. 겁나게 오늘은 얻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.